녹슨 철문과 흔들리는 난간으로 고민하고 계신가요? 이건 용접, 녹 제거, 절단이 모두 가능한 레이저 용접펜입니다. 전원에 꽂기만 하면 볼펜으로 글씨 쓰듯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지금 단 12,000원에 구매 가능하며 10년 내 고장 시 무상 교환해드립니다. 이는 완전히 새로운 산업용 레이저 용접펜으로 기존 전통 용접기와 비교해 용접 지점을 더 정확하게 잡을 수 있습니다. 불꽃도 매우 적어 바닥과 벽에 손상을 주지 않으며 용접 강도는 기존 방식의 3배입니다. 설치나 조정이 필요 없고 전원만 연결하면 바로 사용 가능합니다. 6시간 사용해도 전기 사용량은 단 1kWh뿐이죠. 지난주 이웃 아저씨는 이 제품으로 차고에 금속 공구함을 용접했는데 딸아이가 전문 기술자보다 더 잘한다며 칭찬했답니다. 본사에서는 10년 내 어떤 품질 문제라도 무상 교환을 약속드립니다. 오늘 선착순 100명에게는 미끄럼 방지 장갑과 용접 교육 영상을 무료로 증정합니다. 지금 바로 링크를 클릭해 주문하세요. 녹슨 고민과 위험한 불꽃을 한 번에 해결하세요.